자, 주봉 신호보고서 들어갔네요. 제목을 좀 한번 볼게요. 자산 대비 약 4% 저평가고요. 11,150원이요. 총은 750억짜리고요. 최대주주가 69%, 약 70% 갖고 있네요. 유통주식은 180만 주고요. 가공식품 관련해서라고 볼 수도 있네요. 수입 주로 많이 하고요. 재무는 700억짜리인데 마진율이 뭐 한 20%, 작년 같은 경우에 한 20% 나왔네요. 부채 비율도 36%, 유보율은 2300%. 회사도 재무가 단단하네요. 자, 21선만 우상향 틀면은 얘는 움직이는 다고 보셔야 되겠죠? 자, 21선이 우상향을 이 자리에서 틀었네요. 얼마? 현재 자리 11,000원대에서 우상향을 틀었어요. 들고 가셔야죠. 갖고 가세요. 어디까지 1차적으로 올라갈 거냐? 이 횡보 자리 있죠? 이 자리 13,000원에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해요. 물레 제마님. 예. 물레 제마님은 주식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누구한테 배웠어요? 솔직하게 얘기해봐. 응? 누구한테 배운 거야? 아니, 보는 눈이 나하고 똑같아. 혼자 독학했어요? 어우, 잘하는데? 네. <coughs> 10년차? 근데 나는 어떻게 알고 왔어요?